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은 아이패드 프로를 사고 싶은데 아이패드 프로까지 살 명분이 없어서 그 명분을 찾다가 여기까지 오셨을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IT'sABILITY 채널입니다. 제가 맨 처음에 찍은 영상이 아이패드 프로 3세대 영상이었습니다. 이때는 이미 아이패드 프로에 대한 구매를 결정하신 분들이 어떤 옵션과 액세서리를 고르면 좋을지 추천드렸던 영상이었습니다. 저는 아이패드 프로 3세대를 중고로 판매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것에 비해 너무 과한 사양에다가 가격 또한 맥북 에어보다도 비싼 가격이고 회사에서 있어 보이게 메모하고 싶었는데 서투르게 사용하는 저의 모습을 보고 저는 결국 지류 다이어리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종종 집에서 이럴 때가 있잖아요. 이메일을 보내야 되는데 스마트폰으로 하기에는 조금 길고, 그렇다고 컴퓨터까지 켜서 하기에는 뭔가 좀 귀찮고, 소파에 앉아서 좀 편하게 하고 싶고, 이왕이면 큰 화면이 있어서 영화 같은 것도 좀 보면 좋을 것 같고, 뭐 이런 판타지가 떠오르면서 내가 아이패드를 사야 하는 이유가 막 생기잖아요. 역시 소비는 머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이 정한 걸 머리가 합리화시키는 과정일 뿐이죠. 자, 그렇다면 아이패드 프로 4세대도 나왔겠다, 매직 키보드도 나왔겠다, 아이패드는 애플 펜슬이 생명이지. 아, 그렇죠. 좋아, flex 한번 해봅시다 하고 봤더니 153만 8천원?
Flex 해버렸지 뭐야.
이거 뭐 가볍게 쓰려고 시작했는데 맥북 에어보다도 더 비싸졌습니다. 아니, 그리고 11인치 키보드가 600g이라고? 아이패드 프로가 473g인데 trackpad 달려있고 이렇게 좀 공중에 동동 떠있는 느낌. 근데 이렇게 무겁다고? 아이패드랑 합치면 무게도 맥북 에어랑 비슷해지네. 자, 그럼 다음 선택지인 아이패드 에어로 가봅니다. A12 바이오닉 칩셋은 살짝 부족하게 느껴지긴 하지만 뭐 제가 쓰는 용도면 이 정도 스펙에서 충분히 저에겐 차고 넘친다고 생각이 듭니다. 용량은 제가 여기에 저장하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기본 용량을 체크를 하고, 와이파이, cellular 두 개가 고민되는데 이번에는 제가 이걸 들고 나갈 생각이 없이 집에서 컴퓨터 켜기 귀찮을 때만 쓸 거니까 굳이 안 가지고 다닐 것 같아서 조금이라도 아끼는 마음으로 와이파이를 선택했습니다. 스마트폴리오 키보드는 당연히 넣어야겠죠? 반 컴퓨터니까. 태블릿 하자 치면 가끔씩 화병 납니다. 애플 펜슬은 조금 고민하다가 장바구니에 살포시 담아둡니다. 종합 94만 7천원. 사실 이렇게 보면 이것도 어지간한 컴퓨터 한 대 값 나옵니다. 이렇게 아이패드를 사서 한 달째 쓰고 있습니다. 목적에 맞게 반 컴퓨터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아이패드 프로 3세대 cellular 쓸 때는 3, 4일에 한 번씩 충전을 해줬어야 되는데 아이패드 에어는 거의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합니다. 아이패드 프로는 28.65W, 아이패드 에어는 30.2W. 약간 배터리가 더 크고 120Hz 프로모션도 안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 와이파이 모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 때는 왠지 좀 상전이 된 것 같았는데 왠지 모르게 조금 마음을 편하게 쓰게 됩니다. 사실 그렇게 이게 싼 것도 아닌데 말이죠. 아이패드 프로 베젤도 얇고 보기에도 굉장히 멋져요. 그렇다고 아이패드 에어가 엄청 후져 보이거나 나쁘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아이패드 OS의 특징 중에 하나인 멀티터치 그리고 swipe 동작으로 다 같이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사용성에 대해서는 큰 차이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120Hz 고주사율 좋지만 모든 앱이 또 프로모션을 지원하는 것도 아니고 어디까지나 제가 사용하는 용도 안에서는 이 정도 기본 사양도 충분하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몇 가지 중대한 아쉬움이 좀 남긴 하더라고요. 첫 번째, 스피커가 스테레오 스피커인데 한쪽에서만 나옵니다. 영상 같은 거를 보면은 한쪽에서만 소리가 나와요. 이것 때문에 이걸로 영상을 잘 안 보게 될 정도로 사운드는 별로입니다. 저는 적어도 그렇게 느끼더라고요. 두 번째, 애플 펜슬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실 분들은 꼭 프로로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애플 펜슬 1세대 정말 불편합니다. 빠르게 모드를 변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지우개로 지우려면 이렇게 지우개를 선택하고 사용한 후에 다시 또 펜을 선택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보관도 좀 이상해요. 둥글해서 여기저기 막 굴러다니고 여기에 이제 자석이 있어서 붙이는 게 맞나 싶기는 한데 여기다 붙긴 합니다. 굉장히 불안합니다. 충전은 더 이상해요. 말하지 않겠습니다. 애플 펜슬을 많이 쓰실 분들이라고 생각되면은 무조건 프로로 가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패드 에어를 추천드리는 분은 저처럼 간단한 작업 및 웹서핑 등의 업무용으로 쓰시는 분들에겐 추천드릴만 합니다. 영상, 게임 등의 entertain의 목적을 조금이라도 두고 있다면 한 번만이라도 가까운 애플 체험 매장에 가셔서 제품을 직접 만져보시고 화면을 터치해 보시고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셨으면 합니다. 이걸로 게임하시겠다. 물론 모든 게임들이 다 지원되는 건 아니지만 120Hz 이상 지원되면은 굉장히 보기 좋긴 합니다. 저도 조금은 후회하긴 하는데 약간 더 투자해서 아이패드 프로를 살 걸 그랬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물론 제가 쓰는 목적에 아이패드 에어 3세대는 충분히 제 몫을 하고 있긴 하지만 이 사람 욕심이란 게 이런저런 기능들이 더 들어가져 있으면 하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아이패드 프로는 애플에서 얘기하는 진짜 전문가를 위한 제품보다 그 어느 하나 빠질 것 없는 올라운드 플레이어고, 아이패드 에어는 주전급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주전의 빈자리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식스맨 같은 느낌이에요. 무엇보다 지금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시점에 아이패드 에어 4세대가 곧 출시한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뭐 시점상으로는 맞긴 합니다. 6월에 WWDC에 맞춰서 아이패드는 새 제품이 나오기 때문이죠. 다음 세대 아이패드가 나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구매하실 분들은 주저하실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당장 아이패드 프로를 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